저는 되게 그 흔한 목소리인가 봐요. 저의 목소리 닮았다고 하시는 분들 많이 있더라고요. 안녕하세요. 합성이랑 루법 삼천 개 해주세요. 라고 톡이 왔습니다. <clears throat> 몰라, 난 접속이 잘 안 됐어. 아, 나도 접속이 잘 안 됐었어요. 볼텍. 우리 또 유튜브 분들이 노래 제목 궁금해 하시니까. 모노디 들을게요. 스카님 와서 오세요. 뭔가 합성이 매우 많아 보이는데. <laughs>
아이스카다이님 십일 개 후원 감사합니다.
아, 스카님 일 더하기 일은 김이에 감사합니다. 어제 거. <laughs> 홍매양이 와오셨다고요. 좋은 거 나왔어요. <laughs> 스카님 열한 개 감사합니다. <laughs> 야, 나 거의 김치 자동김치 아니냐? 미애님 어서오세요. 컴퓨터요. 저 아이 세븐에 뭐 어쩌고저쩌고 쓰던데요. 괜찮은 거 써요, 방송 때문에. 하나, 둘, 셋. 짜잔, 샤오. 캐티캐티 갈게요. 어제 거, 어제 거, 어제 거. 종갓집 김치라고. <laughs> 아, 왜? 내가 뭐 만 개도 아니고 열한 개 가지고 그러는데 천 원 가지고 그럴 수 있지 않냐? 천 원 가지고 이럴 수 있지 않냐? 근데 안 주는 거 봐라. 사랑이 식었네. 알겠어요, 스카님. 수고하셨어요, 그동안. <laughs> 캐티캐티 갈게요. 하나, 둘, 셋. 짜잔. 아, 저 스카청사. 아, 오타쿠님 되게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니, 나 맨날 열한 개 받는데 어제 방송 안 해서 오늘 어제 거 받겠다고. 잭스 대사라요? 음, 루법 삼천 개 갈게요. 죄송해요, 언니. 어서오세요. 그 좀 바꾸라니까. 첫 번째 갑니다. 짜잔, 내가 돌아왔다 그런다고? 우선 관우. 어? 대박! 아, 오를리. <laughs> 일단 오를리 한 개 나왔고요. 오, 콜카 잘 나온다. 이번에는 거꾸로. 어? 대박! 뭐야? 뭐야, 이게? 헐! 대박! 축하드립니다. 와, 이야! 바로 갖다 팔 수 있는 장수 축하드립니다. 어? 헐! 이야! 와! <laughs> 이야! 와! 이야! <laughs> 아, 기분 좋다.
Those hazy
축하드립니다. 레이첼이랑 델론즈 축하드립니다. 덱 주인분 손.
had the whole world at our feet,
나 에어컨 좀 켜볼게.
watching seasons change. Our roads were lined with adventure, mountains
별풍마다 의미가 있다고. <laughs>
couldn't keep us.
주인이 종갓집 갓김치야? 주인이 종갓집 갓김치야?
Home where we are.
주인 누구야? 주인 없으면 판다. <laughs> 아, 대변님이세요. 성경님 어서오세요. 세 번째 갑니다. 한 번에 갑니다. 하나, 둘, 셋. 짜잔. 이번엔 없었고.
Memories.
레이첼은 빠지질 않네요. 니값을 해서 그런가 봐요. 나 닉을 세나 플라톤 이런 걸로 바꿔야 될까봐. 육성 나온 거 처음 본다고요? <laughs> 어? 어? 얼. <laughs> 꽤 잘 나와도 되는 거야. 이렇게 잘 나와도 되는 겁니까? 이렇게 잘 나와도 되는 겁니까? 네, 이렇게 잘 나와도 되는 겁니까? 다 뽑았다, 이제. 자, 플라톤 빼고는 다 뽑았어. 한 번에 갑니다. 잘 나와서 하나 팔아도 몰라요. 이제 안 나오나? 한 번에 갈게. 하나, 둘, 셋. 짜잔. 뭘 나를. <gasps>
They can try to tear us down, but the sun comes back around. I feel so light, I feel so free.
아, 내가 웬만해서 이런 말 안 하는데.
You and
별풍 한 개로 생각하자. 주인 갑시다. 인정? 아니, 솔직히 내가 웬만해서 이런 말 안 하는데 이거는 한 개, 한 개는 쓸만하다. 인정? <laughs> 한 개는 쓸만하지 않냐? 버그 신고한다고요? 지금 거지라서 내가 지금 거지인데 내일 드릴게요 하는 사람들 한 번도 오는 거 못 봤는데. <laughs>
me and you.
오렐리, 육성 넬론즈, 사성 레이첼, 사성 아킬라, 사성 플라튼까지 이 모든 게 루비 삼천 개 세트로 구성됐습니다. 축하드립니다, 주인님.
꽤 잘 나오냐? 너무 잘 나오는데. 십오 분에 나간다는 주인. 어쩔 수 없지, 그럼. 한 방에 할게요. 하나, 둘, 셋. 짜잔. 육성? 와! <laughs> 야, 나 왜 내 걸 안 했을까, 내가? 내가 왜 내 걸 안 했을까? 왜, 왜 때문에 내가, 내가 왜 대리를 했을까? <laughs> 다 뽑은 것 같은데, 거의 막 뽑아야 될 거는? 근데 심지어 중복도 없어, 중복도, 그치? 중복도 없어. 이럴 수가 있냐고, 이렇게. 이야, 진짜 축하드립니다. 나 카톡 친추해놨다가 하루에 한 번씩 님 팬가입 해야겠다. 님 팬가입 안 하나요? 막 이래야지. <laughs> 주인분 축하드립니다. 진짜 많이 뽑았네. 이야, 여기 뭐 많이 있네요. 이거 빨리 꺼내서 쓰세요. 이거 왜 안 꺼내세요? 플라틴 진짜 대박이다. 차단 먹는다고? 그럼 할 수 없지. 차단 먹으면은 우는 수밖에.